예, 유기화학 사 장 포화탄화수소에 대해서 어, 얘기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지난 일 장, 이 장, 삼 장을 통해서 유기화학에서 활용하는 개념들 배웠습니다. 그죠? 특히 유기화학 일 장은 어, 지난번 처음에 얘기했듯이 여러분들이 일반화학 시간에 배웠던 여러 가지 화학적 개념들 중에서 유기화학에서 써먹을 만한 것만 골라놓은 것이 일 장이었어요. 그죠? 일 장에서 여러분들 뭐 배웠어요? 제일 먼저 뭐 루이스 구조식을 배웠죠. 그죠? 루이스 구조식을 배우니까 전자에 대해서 배웠어요. 전자의 배치에 대해서 배웠어요. 루이스 구조식을 설명하기 위해서 원자의 구조를 설명했습니다. 원자는 양성자와 중성자와 전자로 되어 있고, 우리에게 관심 있는 것은 최외곽에 있는 전자들이 몇 개냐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실은 최외곽의 전자 개수에 따라서 우리는 주기율표가 일 쪽부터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쪽까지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거기에는 뭐야? S전자 두 개와 P전자, 피엑스, 피와이, 피제트에서 여섯 개에서 여덟 개의 전자를 갖추고 있는 것을 우리는 유기화합물의 주족 원소로서 팔전자 규칙서를 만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여덟 개냐고 하는 것은 S전자의 두 개, P전자의 여섯 개를 채웠기 때문에 여덟 개를 만족하는 거죠. 어떻든 간에 그런 루이스 구조식과 함께 여러분들한테 뭐 공명구조, 형식전하, 루이스 구조, 축약구조 뭐 등등등 구조식 그런 걸 배웠고, 뒷부분에 가서 여러분들이 산과 염기에 대한 개념을 공부했어요. 어, 아레니우스 개념의 산, 염기, 그리고 브랜스테드 로리 이론에 따른 산과 염기, 다음에 루이스 구조식의, 아, 루이스 개념에 따른 산과 염기에 대한 정의를 공부를 하고 그거에 대한 물성까지도 생각했어요. 왜? 어떤 분자가, 분자가 이루어지려면은 원자와 원자의 결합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쵸? 그것이 분자 내 결합이에요. 우리가 화학에서 다루는 물질은 분자 단위예요. 그쵸? 분자 단위인데 에이치투오라는 물 분자를 얘기하는 H라는 수소 원자와 산소라는 수-, 산소 원자가 원자와 원자 사이에 시그마 결합을 하는 거예요. 시그마 결합을. 그죠? 그것처럼 분자 내 결합은 이온 결합과 공유 결합, 좀 더 나아가서는 금속 결합, 자유 결합, 뭐 배위 결합도 있겠지만 우리 유기화학에서 관심 있는 것은 공유 결합에 관심 있는 거죠. 왜? 유기화합물은 탄소를 가지고 있는 화합물이에요. 탄소는 잘 알다시피 최외곽의 전자가 네 개가 있어. 그래서 플러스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사가 되기도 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전자를 주거나 받을 수가 있는 아주 그 유용한 그런 원자들이죠. 그래서 그런 개념에 따라서 우리는 분자를 형성하는 원자들 간의 원자들 사이의 결합. 그래서 분자 내 결합이라고 배웠어요. 이온 결합과 공결합. 공결합은 극성 공결합, 비극성 공결합 이렇게 나눴었죠. 한편 화합물을 따질 때 분자와 분자 사이의 개념은 뭘로 따져요? 분자와 분자 사이에, 즉 분자 간 결합력, 수소결합, 쌍극자 상호작용, 반데르발스 포스가 어떻게 작용하는가 이런 거 갖고 따졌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장에서는 뭘 배웠어? 혼성 궤도함수 배웠죠. 혼성 궤도함수. 그죠? 안 그러면은 탄소가 정사면체 구조가 아니라 메칠렌 구조처럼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 모양이 안 만들어지죠. 그래서 정사면체를 되기 위해서는 혼성화가 돼야 된다. 혼성화가 돼야 된다. 그 얘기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혼성 에스피 쓰리, 에스피 투, 에스피 혼성화에 대한 얘기를 했고, 작용기, 제일 중요한 거 작용기를 공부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물성을 공부했어요. 물성을 공부하려면은 분자를, 분자들 간의 힘, 화합물을 형성하는 분자들 간의 힘에 분자 간 결합력이 어떤 상태냐. 분자 간 결합력이 세면은 boiling point도 세고 용해도도 높고 막 이런 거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삼 장에서는 그런 반응, 반응이 일어난다. 라디칼 반응이 일어나느냐, 아니면 헤테로 이종분해에 의해서 탄소가 탄소 양이온과 탄소 음이온을 만들죠. 그래서 친핵성 반응과 친전자성 반응을 만드는 그런 반응에 대한 종류. 그리고 반응을 이뤄내려면은 에너지가 수반돼야 되지. 그래서 흡열 반응에 의한 결합 해리와 발열 반응에 의한 결합 생성에 대한 개념을 배워갖고 흡열 반응이냐 발열 반응이냐. 그리고 활성화 에너지 배웠죠. 화학 결합이 이루어지려면은 활성화 에너지를 뛰어넘어야 된다 하는 얘기를 배웠습니다. 어떻든 간에 이 장에서 배운 작용기의 종류가 수십 가지가 아니라 열한 가지 정도인데 그거에 따른 분류를 했어요. 그거에 따른 분류를 어떻게 했어요? 제일 먼저 했던 것은 탄소와 수소로만 이루어져 있는 탄화수소 화합물의 종류들, 단일결합, 이중결합, 삼중결합, 벤젠고리로 이루어져 있는 탄소와 수소로만 이루어져 있는 탄화수소 화합물이 파트 원이에요. 우리 일 학기 때 배울 분량들이죠. 그 다음에 파트 투는 뭐였어요? 탄소의 어떠한 헤테로 원자들이 단일결합되어 있는 거. 이 헤테로 원자는 뭐야? 산소나 질소, 여기다 그릴까요? 아예 산소와의 결합, 알코올 화합물 혹은 에테르 화합물. 그죠? 이런 것들이 탄소와 산소와의 결합이고, 물론 육족의 산소 대신에 황을 써도 된다. 같은 육족이니까. 그 다음에 오족에 있는 아민과의 아민화합물, 질소와의 아민화합물, 그리고 할로겐족, 플루오로, 클로로, 브로모, 요도와의 할로겐 화합물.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 교재에서 팔 장, 구 장, 십 장 부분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파트 쓰리는 카보닐기를 포함한 화합물들. 그래서 우리는 가장 기본적인 이러한 알데하이드 구조와 키톤 구조로 되어져 있는 화합물들을 배울 거고, 두 번째는 카르복실산과 그거에 대한 유도체들을 배울 겁니다. 그렇죠? 자, 어떻든 간에 우리들은 이렇게 파트 일, 파트 이, 파트 쓰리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일, 이, 삼 장에서 배운 개념들이 어떠한 음식을 먹어보기 위한 도구, 포크, 나이프, 젓가락, 숟가락질을 하는 걸 배웠다면은 한식, 탄화수소로 되어져 있는 한식을 먹어보고 탄소의 어떤 헤테로 원자로 되어 있는 중식을 먹어보고 카보닐기를 포함한 양식을 먹어보자. 이런 것들을 먹어보려면 뭐가 있어야 돼? 포크가 있고 젓가락이 있고 나이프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 개념은 일, 이, 삼 장에서 개념을 잡았어요. 이제는 본론적으로 메뉴에, 메뉴에 들어가서 첫 번째 메뉴, 한식 메뉴, 즉 탄화수소 화합물로 되어져 있는, 탄소와 수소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합물을 공부하겠다. 공부하겠다. 그래서 그런 것들 중에 첫 번째가 포화탄화수소입니다. 포화탄화수소.